법한숟갈 이원희 변호사입니다. 구속영장, 영장실질심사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? 제가 하고 있는 형사 사건 중에서 최근에 구속영장 기각결정을 받은 사건이 하나 있어요. 근데 이 사건이 규모도 좀 크고 사연도 좀 있는 사건이어서 이 사건에 대해서 썰도 좀 풀고 또 결과에 대해서 제 자랑도 좀 하고 영장실질심사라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오늘의 법한숟갈 들어갑니다. 이 사건의 죄명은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사기 사건입니다. 별로 특별한 건 아니고 그냥 사기죄인데 편취액이 5억 이상이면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이 적용이 되는데 편취액이 무려 73억입니다. 실제로 피해자가 입은 손해는 한 10억 정도 되는 것이고, 제 의뢰인과 또 다른 이제 공범으로 의심되는 또 다른 피의자가 있어요. 이 두 명이 이제 돈을 나눠 갖게 됩니다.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는 좀 말씀드리기가 어렵고, 이 사건의 피해자는 이제 회사예요. 우리 의뢰인이 재직했던 회사이기도 하고, 이 재직 중에 한 1년 정도를 금액이 왔다 갔다 왔다 거래처와 하던 과정에서 이제 문제가 터져서 회사가 제 의뢰인을 그리고 거래처 사장님을 고소하게 됩니다. 고소를 한 때가 벌써 작년 초니까 1년이 넘었죠. 그러니까 이 사건이 경찰에서도 뭐 이제 조사하고 대질 조사하고 거짓말 탐지 조사하고 막 이제 긴 시간이 걸렸어요. 그리고 이제 막 은행 계좌도 이제 다 뽑아보고, 그리고 이제 검찰로 올라와서도 검찰에서도 한참 조사를 했어요. 한 1년 몇 개월 동안 수사를 이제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저희 의뢰인이 저한테 전화를 합니다. 변호사님, 그 검찰청에서 전화가 왔는데 이번엔 조사가 아니고 검찰에 왔다가 법원에 가서 무슨 영장 뭐 무슨 뭐 구속 뭘 받아야 된다고 하는데 이게 뭐예요? 저 어떻게 되는 거예요? 구속되는 거예요? 그래서 저는 속으로 드디어 올 게 왔구나. 이제 법원에서 영장실질 심사를 하는구나, 그렇게 생각을 했죠. 자, 여기서 구속영장, 영장실질심사 이게 뭐냐? 자, 이 사건을 예로 들면 검찰에서 쭉 수사를 했어요. 그래서 이 피의자에 대해서 유죄 혐의가 있다 라고 볼만한 증거를 쭉 입수를 한 겁니다. 아, 이 사람은 유죄가 맞는 것 같다. 그런데 이 사람이 만약에 증거를 인멸하려고 하거나 도망을 갈 우려가 있다거나 범죄가 굉장히 규모가 커서 이 사람을 수사와 재판을 받을 때 미리 구속을 시켜놓은 상태로 재판을 받게 하자라고 검찰에서 결단을 내리고 법원에 구속영장이라는 것을 청구합니다. 구속영장이라는 건 사람을 가둘 수 있는 강제 조치를 말하는 거예요. 그러면 법원에서는 영장실질심사라는 재판을 열어서 피의자를 불러서 이것저것 물어보고 변호사의 의견도 들어보고, 그래서 이 사람을 정말 지금 구속시킬 만한 이유가 있는지, 구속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를 판단을 하는 날, 그 절차를 영장실질심사라고 합니다.
자, 그래서 아까 이 사안으로 돌아오면 이제 저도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황이에요. 왜냐하면 주중에 영장심사를 할 때에는 11시에 시작을 하거든요. 자, 이제 11시 전까지 이 사건에서 우리한테 유리한 모든 것들을 다 정리를 해서 판사 앞에서 짠 하고 보여줘야 돼요. 설명을 쫙 해야 됩니다. 영장실질심사를 통해서 이 사람의 구속 여부를 판단하려면 몇 가지 요소들을 보거든요. 범죄의 상당성, 죄가 있느냐 없느냐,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느냐, 도주할 우려가 있느냐, 또는 뭐 경우에 따라서는 피해자에게 뭐 이제 보복을 할 우려가 있느냐, 뭐 이런 몇 가지 요건들을 보게 되는데, 이제 그런 요건 하나하나들의 지금 이 사건의 이 피의자는 해당되는 게 없다, 그리고 구속이 될 정도는 아니다 라는 점들을 하나하나 다 정리를 해서 판사를 설득시켜야 되는 거예요. 그런데 뭐 물론 판사 앞에서 이렇게 쭉 이렇게 설명으로 변론을 하기도 하지만 그 모든 말들을 다 판사가 기억할 수 없기 때문에 변호인 의견서 이런 식으로 이제 서면을 쭉 작성을 해서 판사한테 제출을 하죠. 그러니까 오늘 저는 이 얘기를 들은 거예요. 내일 영장실질심사를 한다. 그러면 모든 거 다 제쳐놓고 제 의뢰인이 구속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내일 영장실질심사에 대비하기 위해서 필요한 자료 같은 것들을 다 모으고 변호인 의견서를 작성을 해야 되는 거죠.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. 왜냐하면 이 사람은 사실은 이날 하루로, 이 재판 하루 한 번으로 수사나 재판 끝까지 계속 구속이 돼 있느냐, 아니면 자유로운 불구속의 상태로 재판을 받고 생활을 하느냐, 굉장히 중요한 문제거든요. 그래서 이 하루 만에 준비한 자료만 가지고 판사를 설득해서 어떻게든 구속을 빼내느냐 또는 구속이 되느냐의 갈림길에 놓여진 겁니다.